예, 안녕하세요. 노돌입니다. 예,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제 보여드렸던 복숭아밭을 완전 철수합니다. 예, 철수하고 지금 그 나무를 전부 다 베었어요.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복숭아 나무가 하나도 없죠. 예, 하나도 없습니다, 현재. 그래가지고 여기에 포도를 심을 생각입니다. 샤인머스켓, 뭐 주얼머스켓, 블랙사파이어 같은 이제 가지 포도 같은, 예, 그런 포도를 심을 예정입니다. 뭐 요즘 블랙사파이어 같은 경우는 이름이 많죠. 칠레산 포도, 씨 없는 포도 있잖아요. 예, 샤인머스켓도 주얼머스켓도 전부 다 씨가 없는 포도입니다. 예, 요즘 트렌드가 씨 없는 포도로 껍질채 먹는 포도가 이제 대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세 가지를 심습니다. 현재 뿌리 부분만 남았어요. 나무 밑둥치만, 예, 그루터기만 남았는데, 요 그루터기를 이제 포크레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기 밭을 전부 다 이제 나라시, 예, 나라시, 이거 일본말이네요. 죄송합니다. 예, 평탄화 작업을 할 겁니다. 예, 나무 이제 그루터기를 다 캐고 평탄화 작업을 할 건데요. 예, 요 평탄화 작업을 하고 나서, 예, 그 다음에 이제 비가림, 노지 비가림 하우스 이제 시설팀이 와가지고 시설을 하게 됩니다. 예, 그때도 제가 와가지고 영상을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전체 600평 조금 넘습니다. 땅이 600평이 조금 넘는데, 여기 길이 있잖아요. 여기 화살표도 보이고 여기 점도 보이고 하는데, 거의 땅이 막 여기 길이 전부 다 저희 땅이에요. 반 이상이. 예, 그래가지고, 예, 조금 600평이 조금 안 되도록 이제 제가 봤을 땐 포도나무를 심어야 될 것 같은, 예, 그런 예정입니다. 뭐 땅 상태는 pH나 땅의 질은 아주 좋습니다. 복숭아밭 전에도 이제 포도나무를 심었다고 하더라고요. 심었는데 포도가 아주 잘 됐다고 합니다. 그때 포도는 거봉이라고 하더라고요. 거봉이 알이 단단하고 알도, 예, 아삭아삭거리면서 아주 좋았답니다, 품질이. 그래서 포도도 믿고 한번 이제 농사를 한번 해봅니다. 자, 현재 지금 굴삭기가 와가지고 여기 그루터기를 전부 다 캐고 있습니다. 캐고 다 캔 다음에 이제 평탄화 작업이 이제 진행될 걸로 압니다. 여기에 지금 현재 상태 뿌리가, 복숭아 뿌리가 엄청 넓게 퍼져 있네요. 지금 끊고 끊고 했는데도 요게 한 나무에 그겁니다. 엄청 넓죠. 예. 지금 저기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들어 올립니다. 한 번에 포크레인이 들어 올리지는 못해요. 얼마나 무겁든지 보이시죠? 나무는 고목이다 보니까 나무 자체는 이제 위에는 거의 다 썩어 가지고 여기 동네 분들이 화목난로 하시는 분이 이제 가져갔고요. 나무를 이제 밑둥치를 이제 캐가지고 이제 집게발로 찝어서 위에서 떨어뜨립니다. 떨어뜨리면 흙이 이제 다 떨어질 거 아닙니까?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거의 깔끔하게 다 떨어집니다. 떨어지고 그 다음에 밭 가쪽으로 이제 그루터기를 이제 진열해 놨는 거죠. 네. 자, 현재 시간 7시 반 정도 됐습니다. 자, 지금부터 작업이 오늘 하루 종일 여기 그루터기 캐고 이제 평탄화 작업이 계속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자, 포도밭 준비 작업에 한창인 포도밭입니다. 자, 지금 이 밭을 이름을 이제 포도밭이라고 바꿔야 되겠습니다. 복숭아밭이라고 계속 얘기했었는데 이제는 포도밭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포도밭에서 오도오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